환장하겠지? 환장하겠지? <laughs> 환장하겠지? 안녕하세요, 모차입니다. 어저께 제가 촉포에 가서 낚시를 했는데 고기를 거의 진짜 못 잡았어요. 와, 이게 어제 한 물이었거든요. 오늘 두 물인데 여기 포인트에 오랜만에 손맛을 보려고 아직도 고기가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왔습니다. 바로 세팅을 해가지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바닥이가. 아씨, 복음 같다. 엄청나게 입질로 나오는데. 참다. <laughs> 아니네. 아니네.
메가리.
아니, 이거 이름 뭐로?
망상어.
망상어. 코를 깼네.
서울감시. 서울감시.
고양이 있었으면 좋았어. 삐꾸가 좋아하는 전갱이. 어? 어? 그런 거.
메가리스?
어떡하냐? 엄마. 엄마.
예.
안녕. 아유.
어.
안녕. 거의 잘 먹을 수 있어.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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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이 개인기가. 우와. 우와, 이 개인기, 개인기.
내 노란다.
개인기다, 개인기. 우와. 우와, 니 개인기도 모르잖아. 우와. 그래, 개인기, 개인기, 개인기. 개인기, 손, 손.
<laughs> 야구를 문다.
오, 우와.
참네.
배고팠는가 봐. 용. 오. 야, 원킬이다, 진짜. 뺏기다.
온다.
물 없지?
물?
어.
이거 한 개 있다.
따라다닌다, 따라다니. 또 없나 싶어하고.
물 먹어라, 물. 이것들 배만 부르면 사람한테 안 와.
<laughs> 당연한 거예요.
돈을 빌렸어요. 낚싯바늘이 꼽혀있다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뺐다, 뺐다. 낚싯바늘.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. 낚싯바늘이 강아지한테 꼽히고 이래요. 아, 괜찮아, 괜찮아. 하지마, 하지마. 개 사료가 있으면 좋은데, 개 사료는 우리 집 개 사료는 좀 좋은데. 뭐 볼래? 환장하겠지? 환장하겠지? <laughs> 환장하겠지? 맛이 환장하겠지? 환장하겠지? 맛이 환장. 자, 떨어진다, 떨어진다.
오, 왔다, 큰 거 들고 왔다.
야, 어디 가노? 여기서 먹어라. 뺏기지 말고. 어제도 깡을 치고 오늘도 깡을 치네요. 저희. 어제도 깡, 오늘도 깡. 둔 두두둔 두두두두두두둔 두두두. 몰라요, 깡. 1일 1깡. 어제 깡, 오늘 깡. 또 다음번에 어디 깡. 어쨌든 경치는 좋아요. 여기. 아, 이 포인트. 섬 딱 좌대 따다다다다다. 해상 펜션 따다다다다다. 좌대 따다다다다다. 이렇게 돼 있는데 오늘은 뭐 강아지하고 놀고 이 주위에 저희가 쓰레기는 다 주웠어요. 주웠고 주위에 일단 쓰레기는 보이는 건 다 청소했어요. 고기는 안 나올 거고 오늘은 한 3시간 반 정도 낚시를 시작했는데 크게 막 어제 오늘 그냥 깡이네, 깡. 다음 주도 깡일지 아닐지는 한번 가보고 <laughs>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.
깡.
이씨, 이거 초 치지 마, 초. 초, 초, 초 치지 마, 초.
초는 키라고 있는 게.
초는 켜라고 있는 거야. 지금까지 몬차였습니다.